펜트하우스의 유진이 절망적인 상황에서 가장 위험한 곳에 발을 디딘 아찔한 잠입 현장이 포착됐다. SBS 금토드라마 펜트하우스 측은 십일일 극중 오윤희가 주단태의 서재 속 비밀 공간으로 향하는 장면의 사진을 공개했다. 지난 방송에서는 하은별로 인해 오윤희의 딸 베로나가 돌계단으로 추락하는 비극적인 상황이 그려졌다. 오윤희는 범인을 찾아 나섰지만 천서진, 하윤철은 하은별의 범행을 은폐했고 끝내 베로나는 세상을 떠났다. 이후 오윤희는 모든 것을 포기하고 약을 먹으려고 했고 그 순간 로걸리로부터 하은별이 진범이라는 진실을 알게 돼 은밀하게 발걸음을 내딛고 있는 긴박한 움직임이 포착돼 긴장감을 전했다.
이와 관련해 유진이 충격에 휩싸.
날카로운 눈빛을 번뜩이며 주위를 살피던 오윤희는 이내 주단태의 서재에 들어가 비밀 공간을 찾아내고 굳게 닫힌 문을 열기 위해 고군분투한다. 주단태의 서재는 눈앞에서 심수련을 잃었던 오윤희에게 지옥과도 같은 곳이었다. 비밀 공간의 정체를 알지 못했던 오윤희가 어떻게 이곳을 찾아낼 수 있었던 것인지 궁금증을 불러온다. 유진은 지난 육 회에서 딸 베로나를 잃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과 불안감, 슬픔 속에서 애처로운 모성애를 그려낸 데 이어 결국 딸을 먼저 보낸 후 고통에 몸부림치는 모습으로 안방극장을 눈물로 적셨다. 이날 촬영에서는 더는 잃을 게 없는 엄마 오윤희의 면모로 살기 가득 찬 혼신의 힘을 다한 열연으로 현장을 먹먹하게 만들고 있다며 오윤희가 딸 베로나 살인사건의 진실에 대한 실마리를 찾을 수 있을지 이번 주 방송을 확인해달라고 밝혔다.
제작진은 유진은 매장년 눈빛을.
펜트하우스의 칠 회는 십이일 오후 열 시에 방송된다. 서울 유시.